안녕하세요, 밥조입니다. 평상시와 다를 거 없는데 유독 힘든 그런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에 믿고 먹으러 가는 광주 맛집을 소개합니다. 남구 봉선동에서 시작하여 행암동에 이전해버린 광주인들의 맛집 등촌 본점입니다. 샤브샤브 코스 18,000원이고요. 다른 거 없습니다. 버섯 매운 육수에 인당 코스로 고 하시면 됩니다. 고기 추가해서 먹어본 적은 없고요. 부족할 때는 셀프바에서 뭐든 집어와서 먹으면 됩니다. 고기는 핏기 가시면 바로바로 건져 드시면 됩니다. 집게는 부지런한 사람에게 양보하십시오. 셀프바에 있는 재료를 읊어보자면 숙주, 배추, 각종 버섯류, 쑥갓, 청경채, 깻잎, 시금치와 미나리, 감자, 단호박, 브로콜리, 당면과 라면사리 등등. 셀프바 사진인데요. 야채 종류가 많고 신선합니다. 베이스 국물이 맛있어서 고기와 채소만 먹어도 good입니다. 칼칼하면서 엄청 맛있는 빨간 국물이고요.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어집니다. 샤브샤브는 채소 많이 먹고 고기는 기름지지 않으니까 건강식 맞죠? 건강식 맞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와도 좋은 곳이고요. 상당합니다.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셀프바에서 채소를 계속 가져다 먹을 수 있어서 부담도 없고 맛까지 있으니 좋아하시더라고요. 언제 와도 실망한 적 없는 믿고 올 수 있는 곳. 계속해서 끓여줍니다. 계속해서 먹어줍니다. 셀프바에서 라면은 무한정 가져올 수 있고요. 우동사리는 1회 기본 제공인데요. 우동면은 굵어서 밀가루 맛이 나서 싫어하는데 여기 우동면은 예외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국물이 맛있어서 뭘 해도 오케이고요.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국물이 끝내줍니다. 한국인은 무조건 볶음밥이죠. K 디저트, K 후식, 볶음밥입니다. 등촌은 볶음밥 먹으러 오는 거 아닌겨? 고슬고슬 기름 코팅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완전 볶음밥 공장이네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위치가 먼 거 빼면 완전 추천 맛집입니다. 감사합니다.